안녕하세요. 시카고 꽃보다 영어 다섯 번째 수업이 되었네요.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업을 바로 할게요. 다음의 문장들을 완성하기 위해서 가로 내에 무슨 말을 넣을까요? 이 학급의 각 소녀가 불어를 배우려고 애를 씁니다. Each of this class eager to learn French. Each 다음에 명사를 둘 경우에는 언제나 단수를 둡니다. 이 문장에서 주어인 girl이 단수이므로 비동사 is가 오겠지요. Each girl of this class is eager to learn French. 비동사 플러스 eager to 숙어로서 뭐뭐에 열심이다, 뭐뭐를 애를 쓴다. 다른 예문을 한번 볼게요. Each of them is satisfied with the result. 그들 각자가 그 결과에 만족하고 있다. 이 경우도 each는 각자의 뜻이므로 단수 취급이 되니까 비동사는 is가 됩니다. 두 번째, 이 소년단의 각 단원이 모두 부모님에게 효도를 합니다. Every of this Boy Scout dutiful to parents. Every 다음에도 단수 명사를 두고요. 동사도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문장을 완성하면 every member 단수가 왔죠? Of this Boy Scout 단수니까 is라는 비동사 is dutiful to his parents. 우리가 each, all, every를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Each는 두 개 이상의 것을 개별적으로 가려 따질 때 쓰면서 all은 전체를 말할 때 씁니다. Every는 전체 같은데 그 각각의 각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every는 each 플러스 all이라는 뜻이 됩니다. 이런 문장들의 표현은 혼돈되지 않게 한두 개 문장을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오 년은 죄수에게는 긴 세월입니다. Five years, a long time for prisoner. Five years가 복수 형태로 보이지만 복수죠. 복수인데 오 년이라는 한 기간을 말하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해서 비동사는 is를 씁니다. Five years is a long time for prisoner. 네 번째, 제임스나 존은 둘 다 부자가 아닙니다.
지난 시간에 either A or B라는 걸 배웠는데요. 그 뜻은 둘 중에 하나를 말하는 겁니다. A 아니면 B, 너희 둘 중에 하나는 어떻다 이런 뜻으로 쓸 때 쓰는데 neither A nor B라는 것은 양쪽을 다 부정하면서 접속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동사는 nor 다음에 있는 말에 맞추어서 씁니다. 그러면 완성을 해봅시다. Neither James nor John. John에 맞춰 비동사는 is가 됩니다. Is rich. 다섯 번째, 그 승객의 약 반수가 행방불명입니다. About half of the passengers missing. Half of 다음이 복수이면 복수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half of the passengers are missing. 다른 예문을 하나 더 볼게요. Half of my spare time is spent in reading. 나는 여가의 반은 독서에 소비한다. Half of 다음에 my spare time이라는 단수가 오므로 동사는 단수 비동사 is를 씁니다. 다른 예문을 더해 볼게요. Most of the students poor. Most of my pocket money spent for buying books. 자, 여기서 most of 다음에 복수가 오면 복수 비동사 are이 오고요. Most of 다음에 my pocket money라는 내 용돈이라는 단수가 왔으니까 비동사 is가 옵니다. Most of the students are poor. 그 학생들의 대부분이 가난하다. Most of my pocket money is spent for buying books. 내 용돈의 대부분이 책을 사는데 사용된다. 자, 여러분 다음에 들려드리는 대화법은 많이 쓰이는 실전에 쓰는 표현이에요. 외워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A가 말합니다. I don't know what Bill does with his money. He was short yesterday and he is short again today. B가 말합니다. Is he trying to borrow from you? A가 말합니다. No, I'm trying to borrow from him. 자, 해석을 해볼게요. I don't know what Bill does with his money. 나는 빌이 그의 돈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 He was short yesterday and he's short again today. 그는 어제도 short, 짧다, 모자란다, 모자란다 그러고 오늘도 모자란다 그래. 돈이 없다고 하는 거야. I'm short 뭐 이렇게 말을 합니다.
B가 말합니다. Is he trying to borrow from you? 그가 너에게 돈 빌려달라 그래? A가 말합니다. No, I'm trying to borrow from him. 내가 아니야, 내가 그한테 빌리려고 그래. 다음 시간에는 비동사 예문을 좀 더 하고요. Have 동사 활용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영어 공부는 이해가 된 것도 며칠 지나면, 아니 하루만 지나도 다 잊어버리게 되고요. 새로운 단어는 오 분 지나면 다 잊어버려요. 우리가 머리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랍니다. 영어의 성질이 그렇게 되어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반복하셔서 연습하시고 소리내어서 암기다, 암기하듯 해보셔요. 몇 회 했던 것이 기억이 날 정도로, 아, 그때 했던 거 이런 이런 문장이었지, 이렇게 기억이 될 정도로 한번 연습하시고 반복해 보셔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다른 문장으로 또 다른 수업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